수케이스.
어반웨스트의 이태리 플립 뷰테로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갤럭시 알파용이고요. 먼저 패키지가 고급스러운데요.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베라펠레 협회에 소속되어 있는 최고급 베지터블 통가죽임을 인증하는 베라펠레 인증서가 함께 들어가 있고요. 제품 케이스를 보시게 되면 케이스 색상은 네이비 색상입니다. 제품 안쪽을 보시게 되면요. 안쪽에는 어반웨스트의 품질 보증서가 함께 동봉이 되어 있고요. 핸드폰을 끼우는 사출 부분은 투명색 하드 사출 케이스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핸드폰을 먼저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네, 부드럽게 잘 끼워지고요. 핸드폰에 맞게 제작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 옆쪽에 보시게 되면요. 최고급 천연 소가죽 제작이 된 카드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이제 부들부들한 느낌의 가죽 소재를 사용했고요. 카드 수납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연 소가죽 소재라서 처음에는 다소 뻑뻑한 감이 있지만 사용하실수록 사용에 맞게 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게 돼 있고요. 제품의 아래쪽에 보시면 신분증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저는 사진을 한번 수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넣고 다니시면서 예쁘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제품 옆쪽에 보시면 지폐 수납 공간이 있어서 간편하게 지폐를 수납해 놓고 다니실 수도 있습니다. 제품 안감은 최고 샤무드 소재로 부들부들한데요. 제품 충격 보호 효과가 있고요. 제품 겉면을 보시게 되면요. 이태리 전통 친환경 방식으로 제작이 된 뷰테로 가죽인데요. 뷰테로 가죽은 식물 추출 성분으로 제조돼서 인체 내 환경에 무해하다고 하고요. 제품에 보시면 자연스러운 소의 주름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제품의 테두리 마감 처리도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반웨스트에서는 이니셜 각인도 해드리고 있는데요. 금박이나 은박, 불박 중에 선택이 가능하고요. 이니셜 영문자, 대소문자 구분도 가능합니다. 이니셜 각인 위치는 스트랩에 각인을 해드릴 수도 있고요. 제품의 아래쪽 하단, 안쪽 하단에도 이니셜 각인이 가능합니다. 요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스트랩은 별도 구매신데 스트랩을 같이 구매하시게 되면 예쁘게 달고서 들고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어반웨스트에서는 제품 상단에 통화 구멍도 뚫어드리고 있는데요. 스피커홀 요청하시게 되면 커버를 닫고도 통화가 가능하게끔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뒷면도 마찬가지로 최고급 베지터블 통가죽인 뷰테로 가죽을 사용해서 제작이 되어 있고요. 가죽에 자연스러운 주름이 잡혀있는 게 특징입니다. 제품 상단에 카메라 구멍도 제작이 잘 되어 있고요. 마감 처리도 깔끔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